흔히들 허리 통증이 생기게 되면 허리 운동을 하라고 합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윗몸 일으키기를 한다거나 백 익스텐션 같은 운동을 하시는데요. 이러한 것들은 오히려 척추의 부담을 더 가중을 시킵니다. 다음과 같은 사이드 브릿지 운동을 통해서 척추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요추 주변의 근육, 둔근, 그리고 복부 근육을 강화하고 통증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.
팔꿈치와 무릎을 일직선상에 두고 엉덩이는 뒤로 뺀 상태로 옆으로 브릿지 자세를 만들어줍니다. 뒤로 빠져있던 엉덩이를 천장으로 들어줌과 동시에 무릎과 팔꿈치 쪽 일직선상을 향해 엉덩이를 앞으로 밀어 넣어줍니다. 어깨 부담으로 인해 이 회를 넘지 않도록 하고 방향을 바꿔줍니다. 팔꿈치 지지에 집중하고 몸의 앞면과 뒷면의 정렬이 잘 맞도록 조절해줍니다. 한쪽 팔꿈치로 체중 지지가 힘들 경우 반대손으로 바닥이나 손목을 잡아 도움을 줍니다.